솜아, 배가 고파요. 배고파서 밥 달라고 골골골골 거리네. 주방에 서 있으니까. 우리 솜이 오늘 수술해야 돼요. 응? 껌딱지 엄마랑 잘 하고 와. 응? 이모가 나중에 데리러 갈게. 솜아, 우리 먹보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. 먹보 솜이 이봐 이봐. 나만 보면 도망을 가. 나 쟤한테 뭐 잘못한 게 없는데. 엄마만 좋아해. 솜이 엄마만 좋아해. 응? 솜이 엄마야? 응? 솜이 엄마야? 눈 좀 보자, 눈. 아이고, 또 엄마 따라가? 골골골골골 하면서 엄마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솜이 안 따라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엄마한테 가.
안 돼, 엄마 아기. 엄마 아기, 안 돼.
엄마 아기 수술해야죠. 응? 수술해야 돼요, 솜이. 친구들하고 놀다가 눈 찔리제, 안아 모르제. 동공도 탁해져갖고 진물 나제. 수술해야지. 잘 갔다 와. 솜아, 솜아, 솜아.
솜아, 수술한다 고생했어. 예상은 했지만 눈이 없으니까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다, 솜아. 솜, 아이 이뻐라. 우리 솜이 고생했어. 우리 솜이 고생했다. 이번 솜이 잘 먹고 빨리 낫자. 응, 우유 드세요. 아이고, 모든 것이 많이 아팠지? 고생했어. 응, 먹어, 먹어. 솜아, 아예 안 해? 이제 괜찮아? 괜찮아요? 수비 거기 있었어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수비 거기 있었어. 응? 거기 있었어. 누가 토해놨네. 수박. 응? 크크크크크. 크크크크크. 우리 수비, 수비. 아이고, 우리 수비. 거기서 는다고 있었어요. 아이고, 수비 봐라. 응? 수박. 거기 있었어. 귀여운 수비. 응? 금탑이는 나갔네. 나가보세요.
솜아, 잘 잤나? 솜이 잘 잤나? 응? 아비, 신랑 잘 잤어? 아이고야, 바닥이 엉망이 됐네. 엄마 돌? 까꿍. 이뻐 이뻐 이뻐.